기다려봐. 이거 아니야.
안녕, 반갑습니다. 트롤마을 족장 김트롤입니다. 오늘은 제또와 하는 피파 온라인 3 벌칙 내기입니다. 벌칙은 바로 <laughs> 다음 주 크루 정모에서 바닷물 입수입니다.
바닷물에 부산에 있는 바다래.
부산에서 바닷물 입수할 거예요. 그치? 됐지? <laughs> 과연 누가 이길지 지켜봐주세요.
예. 아,
네, 현재 <clears throat> 파란색이 트롤이고 빨간색이 제또입니다. 가자.
정말 규모도 규모지만 베르나베우.
아, 제발 <laughs> 이러지 마. 제또야, 제또야.
아, 씨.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찔러보자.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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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 뭐야, 씨, 야! 잠시만, 패스 잘못했다. 제발! 아! <laughs> 또 막혔어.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먹혀줘. 한 번만 먹혀줘. 아, 진짜.
아, 뭘 먹혀도
<laughs> 먹히란 말이야. 찔러! 아!
아,
좋아, 찔러! 오케이. 오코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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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코차! 제발! 지금이야! 아! <laughs> 지금이야! 아! <laughs> 아! 이거나 말아라, 이 새끼야.
아, 아, 진짜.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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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그래. 아, 진정해.
타임! 선수 교체. <laughs> 선수 교체!
뭐요?
먹어봐.
어제 별로 안 남았는데 시간.
내 맘이야. 선수 교체. 뭐 욕먹고 말지. 선수 교체합니다.
네, 선수들은
다음에도 뛰어야 되니까. 홍종국 패스, 패스, 패스.
아, 이건 방졌다.
돌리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예 아직 한참 남았어.
원!
골!
야!
전 끝에 드디어 리드를 잡습니다.
슛!
찬스입니다.
슛!
아, 이건 완전히 가로막지 않았다면 골이 됐. 찬스!
교체!
알렉시 렐러. 승부는 다시 원점입니다.
와.
균형을 맞추는 동점골. 잡은 선수를 여기서 슛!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와이씨!
결정력을 보여줍니다.
오!
자기의 골입니다.
와.
오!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가 펼쳐질 베르나베우 스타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또 제또 혼자야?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베르나베우, 좋네요. 유럽 축구의 성지 중에 하나인데요.
네.
정말 이곳에서 중계하는 것, 가슴 떨립니다.
오케이.
월드 레전드 융베리, 비에이라,
피구.
비구, 월드 레전드 비구, 비에이라.
아우씨, 뭐야? 그게 뭐예요?
네, 두 선수가 몇 차례 주고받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목인 공 돌리기지. <laughs>
멋진 리턴 연결. 자, 공이 상대팀에게 넘어갑니다.
아.
뭐, 아,
나이스 패스.
자, 중간에서 패스 끊었습니다.
무슨 공주는.
그라운드의 신사 린.
아!
자, 수비가 좋았습니다. 자, 슈팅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절묘한 패스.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아, 절호의 기회.
막아!
어.
막아!
어. 아, 나 진짜, 씨.
<laughs>
아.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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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강력한 패스 공만 보고 들어갑니다.
아, 저 PK만 아니면 이게 쉬운데.
자, 공이 상대팀에
이거 댓글.
노노노노노노노 반칙, 노 반칙.
데쿠, 월드 레전드 피구,
아, 누가 또 전화했어? 안 받아. 안 받아.
부트라게뇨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laughs> 안 받아.
공 뺏겼습니다.
아, 씨.
월드 베스트 알베스.
친구야, 씨, 안 받아요. 좀 이따 다시 전화하면 되겠지 뭐. 뭐.
자, 수비 위기입니다. 공격적으로 침투 허용합니다.
슉. 슉.
비에이라, 프레드릭 융베리, 대단한 인터셉트.
슉. 아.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미친. 아, 제발!
라울, 강력한 슈팅.
나이스!
골키퍼의 철벽 수비. 이니에스타 코너킥 준비합니다.
아, 뭐 하는 거야?
부정확한 패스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 경기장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이니에스타,
뭐야? 갑자기 드리블이야, 쟨. <laughs> 당황스럽게.
라울,
막아, 대보!
월드 레전드 리네커,
아, 좀. <laughs> 내 주위에서 사라져.
데쿠,
이 선수들아.
데쿠. 자, 누군가 공 잡은 선수를 막아야 됩니다.
아, 뭐 하는 거야?
수비성을 갖춰야 되겠습니다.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에밀리오 부트라게뇨, 중원의 모차르트 모드리치, 게리 리네커, 정확한 태클. 자, 공 따내려 달려갑니다. 월드 베스트 알베스, 파트릭 비에이라.
아, 뭐야? 야! 모드리치!
자, 주심이 개입을 좀 해야겠죠. 단호하게 판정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하자, 여기서.
아, 렐러스 키, 저 키 가지고 지고 있어.
아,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니, 키, 그 대단한 키 가지고 지고 있어.
루카 모드리치, 월드 레전드 리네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아!
전반전에는 어느 팀도 기회를 제대로 살리지 못했습니다.
일단 경기를 완전히 지배한 팀은 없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후반전에 먼저 승부수를 거는 팀이 유리해질 수 있겠네요.
네.
이거 집에 이제 술 마시러 갈 것 같아요.
프랑크 대부어,
<laughs> 여러분.
다니엘 알베스.
둘 다 빠지라고! 그건 싫다고! 에라이씨!
자, 골키퍼 멀리 찼습니다.
<laughs>
경기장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아,
아, 너무 쉽게 공을 내줍니다.
뭐야. 아.
K리그 더 클래식 아디, 루카 모드리치, 그라운드의 신사 리네커.
여기로 때리고,
자, 좋은 기회. 서로의 찬.
제발! 제발 슛!
기막힌 슈팅.
야!
야, 이게 여전히 동점 상황인데요.
아,
이게 다 골키퍼 덕분이에요. 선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거든요.
원 크로스바 맞고
씨, 저기 안 들어가? 씨, 야!
자, 공 뺏깁니다. 네.
패스!
어!
프레드릭 융베리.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1대 0입니다. 국수리, 부트라게뇨, 부스켓, 이지스 아디. 다시 돌려줍니다. 차단합니다. 세르히오 라모스. 부트라게뇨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laughs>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요, 여러분. <laughs>
자, 공 뺏깁니다. 다시 뺏기가 쉽진 않은데요. 융베리, 데쿠에게 되돌려줍니다. 좋은 찬스. 기회입니다. 자, 찬스입니다. 자, 여전히 인플레이.
잠시만! 야!
결정적 찬스입니다.
야! 야!
해봤는데요. 골키퍼 앞으로 나오면서 슈팅 막아냅니다. 자, 해낼 수 있을지.
아.
데쿠. 자, 골을 노립니다. 자, 슛하는데요. 골키퍼를 통과했지만 수비수가 있었습니다. 자, 공간 노리던 상대를 태클로 차단합니다.
아, 나 진짜.
네, 약간 방심했습니다.
아.
팀이 공 가져갑니다. 피케가 차단합니다. 자, 슈팅 기회. 융베리. 패스가 좋은데요. 열렸습니다.
아, 뭐야, 이게 없어요?
없다.
융베리.
잠시만, 잠시 봅시다.
깃발 올라갑니다.
아.
옵사이드입니다. 네, 자, 공격의 흐름이 차단됩니다. 옵사이드 깃발 올라갑니다.
아, 네, 지금 맞아요. 좀 앞서 있었어요.
북수리, 부트라게뇨. 자, 오늘 경기에서 이런 태클이 많이 나오는데요.
아, 졌다, 씨발.
비구.
<laughs>
자, 주심이 경기 상황을 감안해서 추가 시간 2분을 주는군요.
아, 아,
프레드릭 융베리.
진짜.
네, 경기 흐름을
예! 야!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끝났습니다.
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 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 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 뜨겁게 빛나는 우리 젊음과 청춘의 잔을 높여라.
제또야, 제또야, 제또야?
아낌없이 마셔라.
아, 힘들다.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
제또야, 여보세요? 제또 어디 갔어요? 여러분, 제또 어디 갔어요? <laughs> 여러분? 여보세요? 제또야!
후레쉬 하나 더.
후레쉬 됨?
오케이.
후레쉬 켜. 야, 구경 들어왔다.
뭐야, 잠시만. 기다려봐. 이거 아니야.
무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미친.
저기도 복지 터뜨린다.
와, 아, 근데 좀
야, 얼른 갈아입어.
아, 수고하셨어요.
야, 이제.